안녕하십니까. 인천 선학동 김근우 댄스의 김원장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, 6개월이 됐으면 이만큼 춥니다입니다. 자, 이제 6개월까지만 이 영상을 올릴 겁니다. 저한테 오셔서 6개월 정도 배우면 요만큼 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여자 선생님 모시고 오겠습니다. 싹 보여드릴게요. 시작.
가로등 아래서 그대 날 만났던 너와 나 지금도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. 물 달려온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별로 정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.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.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영기 다리 고기 가로등 아래서 기약 없이 헤어질 너와 나 지금도 무엇을 할까 추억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. 물 달려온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별로 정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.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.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예.
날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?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. 이제라도 살며시 날 두고 간다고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. 날마다 만나서 하는 걸 못다 그런 고픈 눈길 안 왔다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 좋다. 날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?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. 이제라도 살며시 날 두고 간다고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. 날마다 만나서 하는 걸 못 그런 고픈 눈길 안 왔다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
자, 어떠십니까? 6개월이 되면 어떤 모양이죠? 자, 자연스럽게 어느 하나의 레퍼토리를 갖고 끌고 가는 겁니다. 그러면 손이 바뀌는 체인지가 굉장히 편해집니다. 자연스럽다 얘기죠. 두 번째, 춤에 대해서 나 돌고 너 돌고 어떤 그런 배열을 잘 해요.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여자만 마냥 돌릴 수 없잖아요. 그죠? 그렇다고 남자만 마냥 돌 수도 없고요. 그러니까 너 돌고 나 돌고 요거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중간에 따닥 들어갔죠. 그 다음에 중간에 뭐 손 모양이 왼손 오른손을 자기자리로 쓰죠. 꽈배기 들어갔죠. 뭐 여러 가지 쓰게 됩니다. 자, 이제 6개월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저한테 오셔서 첫 달에 수업하는데 이만큼 했다. 첫 달에 수업해서 6개월까지 이만큼 왔다. 그럼 졸업이에요. 그냥. 사실은 한 석 달만 하고 넉 달만 해도 졸업해도 됩니다. 나가서 이제 겪어야죠. 그죠?
나가서 배지 맞아보고 다 경험해 봐야 됩니다. 돈 주고 배우는 게 있고요, 돈 주고 배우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경험이죠, 경험. 캬바레 다니시고 콜라떼 다니시고 모임 다니시면서 여러분들이 겪어야 되는 겁니다. 자, 겪다 보면 배워요. 뭘 배울 수가 있냐? 사람이 많을 때 하는 방법, 아니면 여자들한테 맞춰서 쳐야 될 거 아닙니까? 자, 내가 잘합니다. 여자는 못해요. 그럼 어떻게 합니까? 내가 여자한테 맞춰 쳐야 되는 거잖아요. 어쩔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럴 때 머릿속에 그냥 아, 세 곡 맞추고 그냥 놓자 이러면 되는 겁니다. 김원장한테 멋있게 배운 거, 돈 주고 배운 거 써야 되는데 못 썼다, 그게 아니에요. 왜? 여자분이 못 추면 저도 못합니다. 할 방법이 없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춤이라는 건 맞춤. 대신에 한번 잘 생각해 보자고요. 우리가 저한테 와서 춤을 멋있게 다듬고 시야기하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? 나가서 잘 추는 사람 만나서 잘 추려고. 그죠? 못 추는 사람 만나서 잘 추는 게 아니라 나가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부킹이 됐는데 그 안에서 가장 멋있고 가장 춤을 잘하고 가장 이쁘신 여성분하고 춤을 딱 추는데 그 여자분이 와, 사장님, 아, 오라버니, 무슨 무슨 회원님 춤 끝내주게 잘하네요, 이런 말 들으면 되잖아요. 그런 말 들으면 저는 밥값한 겁니다. 그죠? 여러분들이 제 거 보시고 그렇게만 해주시면 저는 밥값을 한 거고 저는 이 직업의 보람을 느끼는 거예요. 그죠? 갔는데 춤이 안 돼. 여자가 발도 제대로 못 뛰어. 여자가 육박자도 제대로 못 뛰고 발도 못 뛰어. 근데 그런 걸 붙잡고 뭐 지렁이를 한다 이래봤자 소용이 없다 이거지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제가 이제 한 달 동안 했던 모습, 두 달, 세 달에서 6개월까지 왔습니다. 여러분들 요거 잘 봐시고 한번 보세요. 내가 어느 쪽에 속해 있는지. 그리고 내가 만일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락해서 오신다면 여러분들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, 내가 3개월 수준인지 두 달 수준인지 한 달 수준인지 오셔서 거기에 맞게끔 해서 수업을 진행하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런 거 있죠? 여러분 많이 겪은 것 중에 하나가 저도 그렇지만 춤을 배우러 갑니다. 한 군데에서 실패를 했어요. 또 다른 데를 갑니다. 그럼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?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. 왜? 또 그럴까봐. 또 그럴까봐. 아, 내가 또 한번 실패를 할까봐. 그죠? 아니면 두 군데 세 군데 가면 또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? 갔는데 옛날 거 다 무시해야 돼. 다 다시 하지. 다시 바꾸지. 리셋을 하지. 그러면 여러분들 굉장히 힘들죠, 사실. 그런 것 때문에 배우고 싶어도 선뜻 탁 하고 나서지를 못하는 겁니다. 그죠?
이런 게 있습니다. 선생님들 중에 아니면 뭐 춤을 가르치는 사람 중에 가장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, 정말 아닌 사람은 그냥 포기하면 돼요. 근데 정말 잘하는데 괜히 불러다 놓고 자기 룰대로 자기 식대로 고치려고 합니다. 결국 뭡니까? 다 다시 하자 그래요. 그러면 결국 뭐예요? 돈이 들잖아. 돈이 또 돈도 들고 시간도 들잖아. 그죠? 그런 선생님을 만나면 안 됩니다. 할 줄 아는 건 그냥 할 줄 아는 거예요. 그거는 그냥 존중해 주면 됩니다. 아, 사장님 이만큼 하시죠? 아, 오케이. 거기까지는 인정. 하지만 거기서 몇 가지만 바꾸고, 자, 새로운 거 배웁시다. 이렇게 하는 선생이 맞는 거예요. 왜? 사람을 뽕을 뽑으려고 하면 안 되죠. 돈, 돈, 돈 그러면 안 됩니다. 뽕 뽑으려면 그 사람 지쳐요. 차라리 잘 가르쳐 놓고 잘 만들어 놓고 보내면 그 한 사람이 10사람을, 그 10사람이 100사람을 데리고 오겠죠. 물론 시간은 걸리지만, 하지만 요렇게 하고 장사를 하고 요렇게 하고 학원을 운영하고 요런 시스템을 갖고 한다면 버팁니다. 버틸 수가 있어요. 1년, 2년 그냥 잠깐 하고 문 닫을 게 아니라 저처럼 10년, 20년씩 그냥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 선택 잘 하셔서 그런 학원 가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연락 많이 주시고요. 또 오셔서 저한테 좀 제대로 배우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다음번에는 브루스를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